안녕하세요, 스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좀 새로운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Em chào anh ạ.
Rồi.
Anh ơi, em kêu ở đây hả?
Đúng rồi.
Dạ dạ. À, cho em mì xào giòn với lại núi xào bò nhá.
À.
Ờ, hai món đó nha.
Rồi, bóc đồ ơi.
어.
여기서 직접 요리하시나 보다.
그러니까.
Bóc đồ ơi.
앉아 있어.
어, 그럼 나 저기 앉아 있을게.
어. 아.
Tương cà. Tương cà.
아, cái này hả?
À, tương cà.
아, 오케이.
Phải là bóc lửa rồi rồi.
Cái này một phần là bao nhiêu anh?
Năm chục ngàn.
À, năm chục hả?
Bóc bò đi ấy ơi.
잠깐만, 아저씨 걸레로 닦으셨는데. <laughs>
Một phần luôn à. Rồi, một phần á. Rót dĩa luôn. Chưa? Cải.
À, cái này xong rồi hả?
Chưa chưa, bò bò, còn bò nữa.
À.
Làm phần cải nữa, xào giòn xào bò.
Rồi, thành một dĩa.
아, 오케이.
Ơi, nuôi bò ơi. Mà nuôi bò cơm bò.
아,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맞아.
아, 그래? 아.
Rồi. Thấy không? Rồi. Rồi, được rồi. Rồi. Móc dĩa mì xào giòn em ơi. Rồi. Đó rồi.
Bỏ bớt lại cái nồi đi.
À.
À. 짠! 여러분, 이게 저희가 주문한 미사오전이라는 음식이랑 누이사오보라는 음식이에요. 이거 안에 보시면 누이가 우리 아는 그 마카로니 있잖아요. 그 길다랗게 생긴 건데, 아, 이렇게 생긴 건데 이거 길다란 마카로니 버전. 그리고 이거는 라면을 튀긴 거예요. 튀김 라면. 그 위에 야채랑 고기랑 해서 먹는 음식이에요.
약간 소스가 탕수육 같아.
어, 이렇게 좀 끈적끈적하면서.
어. 아까 무슨, 무슨 전분 같은 걸 넣더라고.
아, 그래?
어, 끈적끈적할 수 있게.
근, 근데 진짜 아까 손에 그 아까 행주? 거, 걸레?
어.
그, 그 거기에 불이 붙으신 거야. 근데도 막 어.
아, 그래?
젓가락은 여기서 보시고 가장 깨끗한 걸로 고르시면 돼요.
음. 아니, 포크로 먹지?
그럴까?
어. 쇠 포크로. 어.
그럼 미리 주. 포크 이거 <laughs> 귀엽다. 포크가 일자네. <laughs> 근데 여기는 그래도 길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골목에 있어서 그렇게 매연이 심하지는 않아요.
아, 여기 위에 천막 봐봐.
오, 비도 막아주는데.
이거 먼저 먹어보자. 아, 깜빡했다. 소스를 깜빡했어요, 제가. 이거 하나는
이게 뭐야, 간장인가?
간장.
아, 그래? 이거지.
그래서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먹는 거예요. 뿌려서.
근데 이거 비주얼이 신당동 떡볶이 과자 알아?
어. 아, 그러네요.
어, 딱 그렇게 생겼어.
Bò khoai bò nuôi thôi à, hết bò hết
응.
맛있게?
đồ rồi.
음.
Bò khoai bò nuôi bò tôm.
나는 좀 치토스 같은데?
딱 신당동 떡볶이처럼 생겼어.
음,
Bò hả?
되게 말랑말랑거려. 뭔가 젤리 같기도 하고. 고기. 고기가 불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불맛?
불.
아, 불맛.
불맛이 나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오빠도 한 입 줄게.
아, 그래?
맛있다.
어. 음. 진짜 불맛이 난다.
그치?
Thầy ơi, lấy cái bàn ra thầy.
맛있는 것 같아.
Lấy cái bàn ra.
이 고기랑, 아니, 이 마카로니랑 고기랑 이렇게 같이 해서 먹으면 되게 맛있어.
솔직히 저 만드는 거 보면 조금 위생에, 위생에 그렇게 뭔가 신경을 쓰시는 건 아니잖아.
응. <laughs> 조용히 해. 나 먹고 있잖아.
아, 그래서 조금, 조금, 조금 그렇긴 한데, 근데 맛은 괜찮아.
나 그래서 안 봤는데 고기가 진짜 부드럽다.
음, 근데 맛은 괜찮아. 그럼 이제 옆에 것도 먹어보자.
이거?
예.
그래. 미사오전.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못 보셨을 거예요. 안에 보면은 튀긴 면이 있죠? 면부터 먹어보자.
아까 튀기는 건 내가 찍지를 못했어.
어, 이게 빨리 내주시려고 손님이 많다 보니까 빨리 내주시려고 미리 튀겨놓은 것 같아요.
어. 그래? 이미 세팅이 돼 있더라고.
어.
이제 탕수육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맛은 어때?
아, 이거 맛있다. 이거 한번 먹자. 오빠가 한번 맛 평가를 해줘봐, 이거.
탕수육에 튀긴 면을 같이 먹는 느낌인데?
어. 탕수육에 튀김면?
어. 네. 이 탕수육 맛이 우리처럼 뭐 시큼새큼한 건 아니고 음, 그냥 담백한 그런 탕수육 맛?
응.
음.
음.
이 야채 이름이 뭐지? 이거 많이 먹는 야채인데 우리?
어, 청경, 청경채 아니지?
청경채 아니야. 청경채는 아닌데. 근데 확실히 근데 야채가 있으니까 그 씹는 식감이 더 좋은 것 같아.
어. 물리지도 않고 같이 먹어서.
어. 사각사각 씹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이거 올리고, 이거 여기다 좀 올리고. 근데 이게 진짜 한국에는 없는, 없는 음식이라 그런지 진짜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 이게 튀김면이 되게 바삭바삭하고 고소하고요. 고기가 쫄깃쫄깃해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질기지는 않고 그 야채 때문에 뭔가 느끼함을 좀 잡아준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 소스가 간을 딱 맞춰줘. 너무 맛있어. 아저씨가 이거 주고 가셨어. 원래 여기 육십 가지 메뉴가 있대요.
아, 진짜?
어, <laughs> 육십 가지.
이 작은 곳에서?
어. 아, 밥도 있고.
봐봐. 음. 정 맞네.
혹시 방금 내 옆으로 도마뱀 지나갔어요?
도마뱀 뭐 지나갔지? 저기 많이 가네. 없어졌다. 와, 이거 빈티지스러운데?
너무 매력있다.
어? 이거 완전 빈티지잖아. 느낌인데.
밥 먹다가 도마뱀도 구경하고 보는 재미, 먹는 재미.
응.
진짜 매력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이렇게 두 가지 음식을 먹고 십만 동 오천 원이 나왔어요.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